LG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웨이 코디코닥 지부 지부장 김순옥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우리 코디코닥 지부가 먼저 노동조합을 만들고 인단협을 열어냈지만 인단협을 먼저 체결한 것은 NG 동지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의 길을 열어주며 업계 선봉에서 함께 연대하며 함께 투쟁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지들 앞에 서니 그 어느 때보다 가슴 뜨거운 동지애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가전렌탈 시장 규모가 2025년 100조 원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렌탈 업계는 해마다 사상 최대 매출을 경신하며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데 우리 회사의 유니폼을 입고 회사의 얼굴로 고객의 접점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방문 점검원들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렌탈 업계가 무섭게 성장하는 동안 우리 방문 점검원들의 환경은 더욱 열악해지고 이제는 생존권마저 위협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노동자라면 당연히 보장해야 할 권리들은 보장하지 않고 우리를 특고 노동자로 분류해 차별하며 자신들의 이익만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 우리는 특수고통, 회사는 특수이익입니다. 업무상 도난 비용을 청구할 때는 특수고용직이라고 안 된다고 하고 일을 시킬 때는 직업처럼 부려먹으며 영업을 압박합니다. 코웨이가 1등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것도 회사가 책임질 부분은 책임지지 않고 비용을 모두 우리 노동자들에게 떠넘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코디코닥 지부도 노동자 설립 이후 끊임없이 노동자성을 입증해 내기 위해 투쟁해왔습니다. 노조법상 노동자라는 판결을 받아내고 코웨이와 교섭을 열어냈지만 근로기준법상 비슷한 조항만 있어도 들어줄 수 없다는 사측 때문에 우리의 처우는 나아지질 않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간답게 살아보자고 노동조합을 만들고 교섭을 열어냈지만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지 못하니 오히려 근로기준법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납득하기 어려운 차별 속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디코닥 지부는 새로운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노동자로서 당연한 권리를 보장받기 위한 투쟁을 5월 1일 노동절 국회 본청 앞에서 선포하고 전국의 1만 명의 코드를 모두 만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전국의 간부들이 400여 곳에 이르는 전국을 찾아갔습니다. 그 결과 3천여 명에 이르는 소송인단을 모아냈고 그 과정에서 1,200명의 신규 조합원 확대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지난 24일에는 국회 토론회에서는 현실을 잡지 못하는 지금의 노동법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방문 점검안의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성을 확인하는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LG 동지 여러분, 우리의 요구는 정당합니다. 업무 처리를 위한 필요한 경비는 당연히 회사가 책임져야 합니다. 생계 보장을 위한 최소한의 개정은 보장되어야 합니다. 특고 노동자도 같은 노동자입니다. 현실을 답지 못하는 지금의 노동법은 분명 바뀌어야 합니다. 특고 노동자들의 임금을 논의할 수 없는 반쪽짜리 교섭은 완전한 교섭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결정권을 가진 진짜 사장이 나와서 교섭해야 합니다. 일하는 누구나 노동자입니다. 모든 노동자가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힘차게 투쟁해 갑시다. LG 동지 여러분, 꼭 승리하십시오. 우리 코디 고닥 지부도 여러분의 투쟁을 지지하고 함께 연대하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쟁의 1, 2, 3, 5 총 7가지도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회는 오늘 하루지만 쟁의는 교섭 도장 찍을 때까지 해야 됩니다. 앞으로 몇 달을 진행해야 할지 답은 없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교섭 도장 찍을 때까지 불안해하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건강 챙기시며 우리도 살아있다고 목소리 내봅시다. 집행부와 간부들이 앞장서서 걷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따라만 오십시오. 잘 따라서 걸어주시는 게 여러분의 의무이자 몫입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자동차 기름값은 정당하게 지급받아야 하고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회사라고 우리 하지 맙시다. 구멍가게라도 몇 년간 근무하면 퇴직금 있습니다. 점검시간 맞추려고 김밥 입에 물고 운전하면서 허기 때울 때가 한두 번이었습니까? 알량한 먼 거리 식당 잡아서 팀 회식이라고 하는 거 내 돈으로 밥 사 먹고 싶어집니다. 맞습니까? 온전한 점검에 제대로의 점검 수수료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케어솔루션즈의 노동조합을 교섭과 단체 협약을 선동대에서 진행하고 있는 임종훈 지회장님, 김진희 수석 부회장님, 유영진 사무장님 수고와 격려에 우리 모두 사랑의 뜨거운 박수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투쟁!